여러분 안녕하세요. 톡써니입니다. 아이폰 12 프로 언박싱하고 나서 계속 사용해보고 있는데요. 이번에 아이폰 12에서 화면 불량이 자주 발견된다라는 이야기가 들리고 있어요. 다행히 제 거는 양품이더라고요. 아이폰 12, 12 프로 구입하신다면 화면 불량인지 아닌지 반드시 확인해 보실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녹조 현상, 벚꽃 현상 이런 것들 말이 많잖아요. 유튜브에서 dead pixel test를 검색해 보세요. 많은 영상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화면을 확대해 보세요. 화면 가득 놓으시고요. 그리고 테스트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 안에 혹시라도 뭔가 점이 보이거나 화면이 균등하지 않다, 색상이 좀 이상하다 싶으시면 교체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아이폰 12 프로를 구매하시기 전에 궁금하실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라이브 때 여러분들이 제게 많이 물어봐 주셨던 질문 안에서 내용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첫 번째, 디자인인데요. 아이폰 12와 12 프로는 6.1인치입니다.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아이폰 11도 6.1인치예요. 기존 디자인과 달라진 부분이 엣지 디자인인데요. 각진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기존 아이폰 11 같은 경우에는 이 디자인 각을 보면 순둥순둥한 느낌이거든요. 그런데 아이폰 12, 12 프로 같은 경우에는 각이 딱딱 지었습니다. 각이 제대로 잡혀서 빈틈이 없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정말 날카로운 디자인인데 라이브 하다가 여러분들이 그러셨잖아요. 누군가 아이폰 12로 사과를 깎더라. 잘 깎이더라. 맞습니다. 사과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 것 같아서 이거라도 보여드려야죠, 제가. 그죠? 이게 될 것 같진 않은데 이걸 사과를 깎았다고 하니까 아 진짜 아이폰 12 fruit이라고 검색하니 나온다고요? 저도 그렇게 태그를 걸어야겠습니다. 이게 되나? 어머, 어떻게 깎은 거야 도대체? <laughs> 손에 힘이 없다고? 리얼 돼요? 제가 그 영상 한번 보고 싶은데? 영상 제목을 이런데 힘으로 밀었다고? 아 그렇구나. 그쵸. 그 정도 날카로움 아니거든요. 그 정도 날카로우면 손을 <laughs> 베어야 되는데 힘으로 깎았을 거예요. 각이 좀 많이 지긴 했지만 손에 베일 듯한 그런 엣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립에 있어서는 이건 제 개인적인 느낌인데요. 저는 그 아이폰 11의 이런 둥근 느낌이 좀 더 좋긴 하더라고요. 들고 다녔을 때 조금 더 편안한 느낌? 그런데 아이폰 12 프로는 딱 이렇게 잡았을 때 뭔가 각이 딱딱 져 있잖아요. 그래서 손바닥의 그 느낌이 조금은 아이폰 11보다 불편하다라는 느낌은 들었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뭐 말이 필요 없어요. 정말 이쁩니다.
이 매트한 느낌이 진짜 예뻐요. 그리고 지문도 잘 안 묻고 딱 봤을 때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또 제 거는 골드잖아요. 뭔가 블링 블링한 <laughs> 그런 느낌이 듭니다. 측면 같은 경우에는 스테인리스 스틸로 되어 있어서 반짝반짝 거리긴 한데 아시다시피 지문도 좀 잘 묻고 때가 좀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도 많아요. 그래서 뭔가 색상이 균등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이것도 개인의 호불호긴 하지만 이거 사용하면서 계속 이렇게 막 문지르게 되더라고요. 뭐가 묻었나 라고 하면서 <laughs> 자 그렇게 문지르는데, 저는 물론 당연히 케이스를 끼워서 사용할 예정이지만 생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습관적으로 닦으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인데요. 아이폰 12, 12 프로 이번에 OLED가 들어갔어요. 그런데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아이폰 11에는 LCD였습니다. LCD와 OLED의 차이를 느끼시나요? 라고 라이브에서 질문을 해주셨거든요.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색감이 조금 더 꽉 차 보이고요. 명암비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아이폰 12 프로가 정말 화면이 더 밝아졌는데 일반적으로 800 니트고요. HDR을 켜면 최대 1200 니트까지 지원을 해요. 그래서 아이폰 11이랑 아이폰 12 프로 그리고 XS를 비교해 봤을 때 야외에서도 조금 더 잘 보이는 건 12 프로였습니다. 그 외에도 유리와 도기를 합친 세라믹 쉴드로 되어 있어서 낙하했을 때 이 제품이 깨질 확률이 좀 더 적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아이폰 12 드랍 영상 유튜브 내에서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그 영상들 보면 진짜 잘 안 깨지더라고요. 놀라울 만큼. 근데 이렇게 떨어뜨릴 때마다 정말 맴짓이에요. <laughs> 제대로 보기 힘들고 막. 세 번째, 카메라인데요. 이번에 아이폰 12 시리즈에 라이다 스캐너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조도 상황에서 인물 사진이 조금 더 괜찮다라고 해요. 제가 몇 가지 사진을 찍어봤어요. 그런데 아이폰 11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아쉽게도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휴대폰이 11 프로가 아니어서 11 프로와 비교는 못 해봤는데요. 확률적으로 정확한 사진 그리고 조금 더 자연스러운 사진을 보여주는 건 12 프로였습니다. 아이폰 11 같은 경우에는 빨대가 날아간 그런 사진들이 조금 더 많이 포착이 되었고요. 12 프로 같은 경우에는 그런 사진의 확률이 조금 더 적었어요. 카메라 부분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사진의 색감이 조금 더 밝아졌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조금 더 테스트를 해보고 다양한 환경에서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하나의 영상으로 조금 더 구체화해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사운드인데요. 사운드에 관해서도 라이브 때 물어봐 주셨어요. 사운드 많이 개선이 되었나요? 라고 하셨는데 아쉽게도 제가 11 프로를 갖고 있지 않아서 11과 비교를 좀 해봤습니다.
다섯 번째는 배터리인데요. 배터리는 좀 말이 많죠. 아이폰 12 프로의 배터리가 좀 소모가 심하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사용해 보니까 이 배터리 소모는 좀 있더라고요. 이게 5G 때문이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 저는 5G 자동을 선택해 두고 배터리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오후 3시 반 정도 되었을 때 배터리가 96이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계속 사용을 해봤죠. 사진도 찍어보고 노래도 좀 들어보고 영상도 조금 보고 했는데 9시간 정도 지나고 나니까 배터리가 27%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7시에 배터리가 96이었다 싶으면 오후 4시 정도에는 27%가 되는 거죠. 저는 게임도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뭐 휴대폰을 계속 열어두고 사용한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게임을 하면 조금 더 배터리 광탈이 심하다라고 하더라고요. 게임을 하면서는 어느 정도의 배터리 광탈이 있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가져오도록 하고요. 일반적으로 느껴봤을 때 아이폰 11을 사용했던 것보다는 배터리 소모는 좀 있다라고 느꼈습니다. 여섯 번째, 아이폰 12 프로의 액세서리인데요. 이번에 액세서리가 또 많이 나왔잖아요. 맥세이프를 포함해서 맥세이프 케이스도 있는데 저는 실리콘 케이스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도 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놀리셨잖아요. 이거
할머니 색상이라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끼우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 할머니 잠옷 색상이 아니라고요, 이게. 끼우는 게 막 딱 들어가진 않고요. 꾹꾹꾹 눌러서 보이시죠? 어떠세요, 색상? 골드와 할머니의 조합이라고요? 아주머니 스타일이라고? 너무해. 부잣집 할머니 이거 아니잖아요. 진짜 부잣집 할머니가 <laughs> 집에서 잠옷 입고 금목걸이 막 딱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할 건데 애플에서는 이 케이스가 맥세이프로 되면서 탈부착이 쉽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탈부착이 막 그렇게 쉽진 않아요. 이게 되게 이렇게 딱 꽉 눌러서 <laughs> 탈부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딱 이렇게 실리콘 케이스를 껴뒀을 때 엣지 디자인의 각 있잖아요. 딱 손에 쥐었을 때 그립감은 저한테는 조금 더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좀 때가 좀 이것저것 잘 묻더라고요. 화장품이라든지 손에 조금 뭐가 묻었거나 뭐 손이 조금 지저분하다 싶으면 뭐가 좀 묻어있고, 저는 좀 어두운 색상이라 이런데 화이트 색상은 조금 더 티가 나지 않을까 싶어요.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맥세이프는 제가 구매를 해서 이제 제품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맥세이프와 이 케이스 간의 연결 이런 것들은 제가 그 제품이 도착하면 리뷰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이폰 12 프로를 개봉하고 나서 느꼈던 이야기를 좀 해봤어요. 라이브 때는 아이폰 12 프로를 열기만 했었는데 하루 이틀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들, 라이브 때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심화된 답변을 들고 왔습니다.
이제 이 제품을 가지고 여러 가지 테스트도 해볼 생각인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들 라이브 때처럼 자유롭게 질문해 주세요. 그럼 제가 다음 영상에서도 그 질문을 최대한 반영해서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